안녕하세요, 갬생이 여러분, 갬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냥코 티켓 100장을 까보면 몇 장이 레어 티켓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9 레전드 2성을 다 클리어해가지고 풀티도 모였거든요. 그것도 마지막에 한번 까볼게요. 참고로 팁은 아니지만 소소한 정보도 몇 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냥코 티켓 100장 까는 것은 지루하니까 바로 생략할게요. 그래서 짠! 이게 몇 장이냐, 대략적으로 보니까 51개의 구슬을 모았어요. 구슬 5개당 레어 티켓 한 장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레어 티켓을 10장을 모은 셈이 되는 거죠. 요렇게. <laughs> 아무튼 무과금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 달에 레어 티켓 10장 모으기 말이죠. 대신에 초반에는 꾸준한 성장이 필요하니 무리하게 냥코 티켓을 모으지 마세요. 먼저 성장이 중요합니다. 냥코 대전쟁에 보시면 보물 중에서 통솔력 최대치가 올라가는 보물이 있어요. 우선 세계편 1, 2, 3장, 미래편 1, 2, 3장, 우주편 1, 2, 3장에 통솔력 보물을 올금 해주시고 세계편 좀비 다 잡고 미래편 좀비까지 다 잡고 나면 통솔력이 1050이 됩니다. 통솔력을 최대치로 만들어주고 나서 냥코 티켓 작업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 참고로 리더십은 통솔력을 끝까지 올리고 나서 쓰셔야 해요. 안 그러면 손해가 조금 커요. 자, 그럼 냥코 티켓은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얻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냥코 티켓 찬스에서 얻거나 역습의 하마야, 메탈 대가리군에서 얻다 보면 대략적으로 한 달에 100장을 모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냥코 대전쟁을 지금 시작하셨는데 레어 티켓이 부족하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성장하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충분히 레어 티켓 많이 모을 수 있어요. 메뉴의 이벤트 일정에 가보시면 냥코 티켓이나 역습의 하마양 등 일정을 자세히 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말이 <laughs> 길었지만 저의 풀티의 결과는 누아다 중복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 나는 이상하게 풀티에 뭔가 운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걸로 끝났어요. 오늘은 설명 영상이라서 팬아트 없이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갬생돋보기였습니다. 우!